어머나, 춘삭씨. 어머나, 춘식씨. 잘 지내고 있었어? 어, 잘 지내고 있었어. 오랜만에 커피 한 잔이나 할래? 아, 네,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 어, 저희는, 저희는, 이 사람 빡치네. 얼른 말해요. 뭐라고요? 빡친다. 님은 뭐요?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. 이분도요. 얼른, 얼른 와, 춘삭이야. 네. 어, 네, 그럼 주문, 자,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 무슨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이렇게 커요? 원래 저희는 큰 것만 있어요. 수고염. 먹자. 오늘 데이트 즐거웠다. 그래, 즐거웠다. 그러면 이제 우린 집에 가볼까? 오늘 내 집에서 자고 갈래, 춘삭씨? 와, 자고 가자. 집! 띠띠띠리띠. 어지, 너 침대야? 우와, 엄청 푹신하다. 잘, 잡시다, 춘삭씨. 잡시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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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식씨 어디 갔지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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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춘, 춘삭씨, 춘식삭씨, 나를 차면 어떡해요? 발리, 시, 어, 어머나. 아이고. 하하하하하하하. 춘삭이의 정체는 살인마였다. <laughs> 여러분, 안녕. 구독, 좋아요. 바이바이.